제오 조 발달장애인은 자기의 개인적인 복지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할 때는 자격 있는 후견인을 가질 권리가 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이병석.
양인선.
우리가 매년 지적장애인 날을 특정해 기념하는 것은 발달장애인에게 자립의지를 북돋워주고 발달장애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손잡고 함께 가는 사회를 앞당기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고취시키고자 함입니다. 제주도정에서는 이러한 우려의 소리를 깊이 새겨들어 발달장애인의 권리보장과 삶의 질을 향상시켜 발달장애인과 함께 행복한 제주를 만들겠다는.
제주도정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제주를 위해 도민화합에 최선을 다하며 장애인 복지 향상과 사회적 인식 개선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적 발달 장애인을 비롯해서 우리 자폐성 장애인, 모든 발달 장애인들을 위해서 의회가 더 고민하고 힘을 모아나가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거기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 늘 고맙습니다. 또 부모님들, 우리 장애아 여러분 항상 힘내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씀이 얘기가 있죠. 옛 성인들 말에 하늘천 땅지 아니불 어질인 천지불인. 하늘과 땅은 남을 간섭하지 않습니다. 지켜만 봅니다. 예, 지켜만 보는 것도 사랑이, 사랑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지나치게 지켜보면 간섭이 됩니다. 오늘 정말 여러 가지로 뜻깊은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